와. Oh, no light. There's no light. Wait a minute. Wait a minute. Where are you?
Left.
Left side.
Left side.
Okay.
You okay?
I'm fine. Actually, I'm not fine.
Hello. Down.
I'm not okay.
Bên trái.
<laughs> Okay.
Come, come, come for more treasure.
Oh, my leg.
You okay?
Oh no.
Almost there.
You need to chill.
Down.
Yeah, it's working.
Yeah.
Take a minute.
Oh my god, like that.
I almost got stuck.
Oh no. Really?
Yeah, but for real, it's so small, right?
Yeah, it was very hard.
How did they do it back in the day?
It is small to me.
Even smaller, that one is the original size.
Were they very small?
The soldiers at the time, they're skinny.
More small.
Oh.
Sure.
Like me.
<laughs> Yeah, this is.
Oh.
여행자 이썬. 오늘은 호치민 당일치기. 일단 제가 갈 곳은 구찌 터널이에요. 구찌 터널. 공항에서 바로 가려고요, 그쪽으로. 왜냐면은 1군 쪽으로 일단 나가면은 구찌 터널하고 반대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더 오래 걸리게 돼가지고 저는 여기서 어찌됐든 안승 터미널로 가서 그 다음에 버스 갈아타고 구찌로 가서 이렇게 이동을 하려고요. 아, 조금만 나오면 오토바이가 있네. 아, 실수했네요. 괜히 차를 불렀어. 일단은 이쪽이 버스 터미널인데 그냥 저쪽 한번 둘러보려고요. 여기도 버스 회사인가? 아, 미니버스? 물어봐야 되겠다. Not here. Thank you. 여기 요런 거 타면은 편한데 안 간대요? Can I rent a motorbike? Only for sale? 지금 여기 렌트는 안 하고, How much? 오, 요거 중고 오토바이인데, 잠깐만. 공이 너무 많아. 공이 너무 많길래 깜짝 놀랐는데, 세보니까 1000만 동이에요. 1000만 동이면은 50 몇만 원? 50만 원 좀 넘어요. 이게 저 기종이 야마하 거 저거 무난하거든요. 베트남 현지에서 많이 타고, 저 베트남 사파에서 저걸로 돌았어요. 저걸로. 뭐 꽤 괜찮습니다. 살만하지. 근데 처음 부른 가격이 1000만 동이니까 약간 깎아주지 않을까? 여기도 매매상, 여기도 매매상. 아이고, 오토바이 매매상이 계속 나오네. 그런데 정작 호텔은 어디야? 다시 돌아가야 돼? 터미널 근처에는 몇 개 있었거든요? 너무 많이 왔네? 아니면 다시 돌아가죠 뭐. 구경 잘했어. Full booking? No room? <laughs> 오케이.
Thank you. 여기가 관광지가 아니거든요? 근데 예약이 다 찼다고 하네? 뭐지? 뭔가 이상한데? 왜 full booking이라고 했는지 알겠다. 이 동네 대실 하나 봐요? 대실해가지고 많이 벌겠다 뭐 그런 거 같은데 여기 방 못 구할 수도 있겠네. I'll test. 에어컨 있네요. 잠깐만, 이거 왜. 오케이, 잠기고. 아니, 이런 짓을 해야 돼? Wait a minute.
Okay. Yes.
I cannot open. Hey, hey, hey. No, no, no. Refund please, refund please. I will not stay here. Hey, hey, hey. Refund please, refund. Money.
Okay. Sorry.
환불 받았어요? 실수했네. 아니, 이거 당일치기인데 이렇게 시간을 허비하나? 아니, 가격이 안 나왔어. 그냥 구글 지도 보고 가고 있고요. 바로 코앞에 있네요. 사탕수수? 나중에 먹어야 되겠다. 아, 이게 여기는 멀쩡하겠지? 대로변에 있으니까 멀쩡할 것 같아요. Can I get a room? 250. 오케이. Cảm ơn. 진짜 허무한 게 여기가 터미널에서 제일 가까운 데예요? 그냥 구글 지도 보고 왔으면 됐잖아? 가까운 데 왔으면 됐잖아? 왜 이렇게 뺑뺑 돌았어? 아이고. 하여튼 좀 바보 같았네요, 이번에는. 심지어 방도 여기가 훨씬 좋아요. 가격도 2만 동 더 싸고요. 아유, 살겠다. 역시 에어컨 바람, 한낮에는 에어컨 바람이 필요해요. 호치민에서는. 제가 당일치기 여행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방을 잡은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충전이요. 예, 특히 요 고프로 배터리 빨리 닳아요. 그래서 충전도 하고 공항 가기 전에 샤워도 하고 에어컨 바람 쐬면서 좀 쉬기도 하고, 이제 좀 쉬다가 진짜로 구찌 터널로 갈게요. 구찌 터널. 예, 거기 보려고 여기 온 거니까. 아, 신선해요. 한꺼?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아유, 무지하게 고우시네요. 이거 가격은 만동이고요. 뭐 500원 조금 넘어요. 그나저나 버스가 바로 있었으면 좋겠는데. 구찌 터널. 한국 사람. 응, 구찌 74. Cảm ơn. Cảm ơn. 74번 버스가 간다고 하는데 어디서 타?
Ủa, Củ Chi luôn.
How can I get there?
<laughs> Đình Bến Dược.
어?
Cái này Thảo ơi, bà làm ăn được qua đây tiếp đi Thảo.
어?
你要去哪里地方？这个名字，古迹，địa đạo Củ Chi。
아, I'm not Chinese. 아, 그렇지.
Địa đạo Củ Chi đi 74, vô đó có một cái xe nó vô tới địa đạo luôn.
địa đạo Củ Chi，你要去这个公社。
아저씨, 왜 문을 안 열어주세요? 건너가래요? 이야, 이게 바닥에 있는 게 버스 번호였네. 이거를 안 알려주면은 못할 것 같아요? 아, 에어컨이 안 나오네요? 버스 가격 착해요. 6,000동 300원 조금 넘네요. Đâu vậy vô? 아, 구찌? 아, 구찌? 아, 구찌 써있네요. 구찌 터미널이에요? 여기 차장분이 되게 친절하게도 요거 써주셨는데, 까먼. 손님 아무도 없네? 문을 닫아? 7,000동? 여기도 에어컨 안 나와요? 이렇게 로컬 지역 구경하면서 버스 타고 가는 게 참 뜻깊은 경험이거든요? 그런데 버스 타고 가는 거는 추천 못 드리겠네요? 너무 더워요? 그러니까 한번 으짜. 아, 이쪽으로 들어가는구나. 근데 이게 큰 문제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뭐 사소한 일일 수도 있는데 조금 있으면 닫아요. 여기 5시까지인데 제가 시간 지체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예, 너무 늦게 도착했어요. 현재 시간이 참 보기도 싫다. 제 예상으로는 4시 한 반 됐을 것 같은데? 아, 4시 23분이요? 생각보다 시간 많네. 예, 그럼 들어가야죠. 어디야? 현지 분들 좀 계시네요. 저기 예쁜데? 그런데 저 예쁜 곳을 볼 시간이 없어요? 아는 단어라곤 lối vào? 예, 입구? 근데 잠깐만, 이게 터널 입구인지 뭔지 안 써 있잖아? 아, 매표소 있다, 매표소. 예, 매표소가 있으면은 여기일 것 같네요. It is near? Can I go inside? On foot? 아니, 이쪽으로 가라는데 뭐 있을 것 같지 않은데? 여기 뭐 사진 찍고 그래요. 이쁘게 꾸며놓고. 제가 이런 걸 보러 온 건 아니거든요. 예, 구찌 터널 들어가 보고 싶어 가지고 왔는데 공원이에요? 예, 그냥 공원? 아, 나무는 멋지다. 예, 나무는 참 멋져요. Excuse me, where is the tunnel?
Oh, just a bit more that way. Yeah, that way and then to the left.
Is it far?
No. No, not that far. Maybe like 200 meters? Yeah.
200 meters?
Yeah.
아, thank you. Have a nice day. 오, 다행이다. 200m만 가면 된대요. 200m만. 와, 관광버스 안에까지 들어와? 약간 배신감 느껴지네요. 버스가 안에까지 들어와요? 그러면 나처럼 걸어오는 사람은 약간 바보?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Activity 어린이들을 위한 건가? 예, 아, 이용을 하네. 아, 로이바오 나왔다. 근데 화생방이야? 왜 방독면 끼고 있어? 저 가스총인데? 사격장인가 보다. 아니, 제가 사격장 오려고 여기 오지 않았죠. 물론 여기 실탄 사격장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실탄 사격은 태국 가서 하면 돼요. 예를 들면 꼬란섬 가면요, 나 권총 한 손으로 쏴도 돼? 하면은 그냥 쏘라 그래요. 장전도 네가 해. 예, 그냥 찰칵하고 한 손으로 빵빵빵빵 쏘고, 예, 그렇게 해줘요. 아니, 아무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와, 이런 전시물들을 언제 보나 싶네요. 막아놓은 것도 없어. 이게 보통은 타면 안 된다 그런 게 있을 텐데, 이런 체험을 할 수 있네? 아, 예, 다 부식됐어요? 진짜 베트남전 당시에 쓰던 게 맞네. 근데 사람들 좀 위험하겠어. 여기 밟고 그러면 다칠 수도 있어요. 예, 얼른 내려야죠. 아니 누구한테 물어보냐? 아, excuse me, where is tunnel? Tunnel?
I'm also a tourist here, so I'm not familiar. We're also looking for the tunnel.
Oh, Yeah.
Gucci tunnel, right?
I'm looking for Gucci tunnel.
We're also looking
Where are you from?
What's that second? Sorry?
Where are you from?
Where am I from? I'm from Taiwan.
아, Taiwan. 아, nice to meet you.
Korean, I guess.
Yeah, Korean. Yeah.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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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our tattoo is awesome. Yeah, good.
Oh, thank you. Thank you.
Yeah.
Yeah.
<laughs> Maybe here?
Yeah. The tunnel.
Okay. <laughs> 아, 진짜 조그만하게 써있다. 다행이에요. 이 친구들 따라가면 돼. 대만 친구들. 로이바오. 아유, 계획 실패네요. 뒤에 가는 친구들도 초행길이라고 먼저 가래요. 이게 무전으로 주고받고 손님들 간다 이런 거 다 알려주고 그러나 봐요. 대기하고 있네, 스텝이. 진짜.
Xin chào.
<laughs>
Try this one. Secret entrance, guys.
어. <laughs> Hello.
Made it. Well done.
와. 아니, 그 들어가 보는구나.
The girl from underground. <laughs> Try this one, guys. Short way. Yeah.
아, short way?
Yeah. 3 meters to get here, or 10 meter up there.
오케이.
我帮你拿。你放包背包，你眼镜放包里，放我包里。
So Drop the
어. There's no light? No light?
There's light in there.
There's light down.
아.
Don't worry.
<laughs>
This is the last trip of the day. <laughs>
Yeah. Yeah, right, woo!
Yeah. This is just the second one. You're gonna see more. Even you can go deep down below to the second layer.
Oh, I don't know about that.
<laughs>
오.
不行了，卡住了。
肩膀自己卡住了。
아니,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못 들어가네.
Go inside.
I know I can. <laughs> You know what?
How about you, Korean guy?
I'll try.
Do you want us to help you record it? Record it.
아, 예, thank you.
<laughs>
Thank you very much.
Sure.
Good friend. <laughs>
오.
It's easy for you.
어. Not easy.
Get in. <laughs>
Not easy. 오.
Oops.
오.
What is that? Arms up.
Wait a minute.
Do your arms up.
He's stuck.
<laughs>
Okay. No problem.
<laughs>
어.
Okay, you did it.
Go, guys.
아유. 요거를 요렇게 해놓으면은 예, 감쪽 같겠어요? 아, 다행이다. 마지막 팀이었나 보다. 예, 거의 뭐 막차 탔네요. 들어가 봐서 좋았다. 좀 좁긴 한데요. 지금 불 켜놔가지고 안전해요. 그리고 서서는 못 걷는 높이? 예, 이렇게 숙여서 가야 되는 높이?
See the spike down there?
아유, 죽창을 깔아놨네.
They're bamboo, sharpened bamboos. Psychological weapon.
폭탄 떨어진 자국이라는데 되게 크네요. 그래도 여기 와서 조금이나마 전쟁의 참혹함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쟁은 안 일어나야 돼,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Next up is hospital. Easy one. 5 meters to get to the room over there.
이거는 높다.
15 meters long to get there. How about you? 15 meters?
No problem.
Yeah, I will take it. Yeah, sure.
Okay, we go.
I'll try.
Ladies, you can walk to that hut.
Okay.
Wait for me there.
예. 아, 여기 더 낮다. 아, 이거 더 낮아. 어휴, 더 낮아져?
我感觉就有点像 One P 的那个角色。
잠깐만. 오. 와. 아, 이거 아무것도 안 찍히네? 여기 그 meeting room 회의실이에요?
You can sit and take some photos if you like to.
예. 예, 눈으로 잘 보이는데 카메라로는 안 찍히네요? 와. 아. Oh, no light. There's no light. Wait a minute.
Keep going.
Wait a minute. Where are you?
Left.
Left side.
Left side.
Okay.
You okay?
I'm fine. Actually, I'm not fine.
Hello. Yeah, we did like 30 meters long, the second layer. Small Thai tunnel.
Very small.
<laughs> Tao là, tao là, tao là là.
You okay?
I'm not okay.
Bên trái.
<laughs> Okay.
Come, come, come for more treasure.
Oh, my leg.
You okay?
Oh no.
Almost there.
You need to chill.
Tao là.
Yeah, it's working.
Yeah.
Take a minute.
Oh my god, like that.
I almost got stuck.
Oh no. Really?
Yeah, but for real, it's so small, right?
Yeah, it was very hard.
How did they do it back in the day?
It is small to me.
Even smaller, that one is the original size.
Were they very small?
The soldiers at the time, they're skinny.
More small.
Oh.
Yeah, like me, like me.
Sure. <laughs> Yeah, this is it.
Oh.
아, 당시 이 안에서 생활하시던 분들은 저기서 걷는 게 일상이었을 거 아니야. 아이고, 물론 체구가 작았다곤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미국인들이 못 들어가는 이유가 있었어. 야, 이렇게 쉽게 만들어놨네. 옛날 스타일이다.
Ah, you cannot go to the gunplay.
좋아. 화샹, 옌항.
他什么都会讲。
Chinese.
Right.
<laughs> Walking Vietnam. Be seated, please. Be seated.
No, it's fine.
고구마하고 비슷하네.
Too hot. Ladies, it tastes like a potato.
Oh, interesting.
Dip it in.
Dip it in. Oh, what's this?
Yeah. Are you allergic to anything?
Has it got nuts?
Peanuts? Okay.
I'll just eat it without the nuts.
Yeah. You eat everything. <laughs> Yeah.
Salt and peanut.
Sugar.
What is it?
아.
What is it?
Cassava. Tapioca starch.
It tastes like a parsnip.
아, 이거 타피오카를 카사바에서 만드는지 몰랐네.
It's roots underground.
This is what they ate.
이 친구가 돌아가는 길까지 알려주고 투어가 끝나네요.
Now just hope that you all will have a great trip in Vietnam. And keep coming back the second time or more. Take more friends here, and when you're back home, just tell your people about Vietnam and this place also. Thank you so much for being here. Cảm ơn.
Thank you. Xin cảm ơn.
Xin cảm ơn, yeah. Xin cảm ơn.
<laughs> 후회 없네요. 늦게 도착하긴 했지만 예, 후회 없이 둘러봤어요. 물론 여기 뭐 이것저것 더 많이 있겠지만은 터널 들어갔다 온 게 진짜 경험이었네요. 예, 이 가슴속에 꼭 새겨야죠. 예, 꼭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구찌 bus station? 구찌 bus station?
An Sương Hồ Chí Minh.
오, 잠깐만. 이거 에어컨 나오는데? 좀 더 비싼 버스겠다. How much? 7,000동 똑같아요? 잠깐만. 완전 땡 잡았어요? 가격은 똑같은데 에어컨이 나오네. 예, 에어컨 빵빵해요? 차가 이렇게 막히나? 예, 오토바이가 너무 많아요. 밤에도 막혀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 7시 반 됐네요. 이제 밥 먹고 샤워하고 바로 공항으로 가야 돼요. 뭔가 좀 많이 하고 싶었는데 욕심이었나 봅니다. 진짜 옆에서 먹는 거 시켰어요? 오, 되게 얇은 면이네요. Cảm ơn. 아 뜨거. 아, cảm ơn. 껌땀은 실패할 수가 없죠. 이거 맛있어요. 별로 안 짜거든요. 별로 달지도 않아요. 근데 향이, 무슨 향이야 이거? 불향도 좀 나고 무지하게 맛있네요.
You go to up there. Because
International.
motorbike go stop here. Not go.
Cannot go. I understand.
Okay.
Cảm ơn. 56,000동 나왔고요. 키키야 3,000원? 거리가 꽤 되는데 저렴하게 나왔네요. 하이랜드 커피 왔어요. 그랩 기사분 덕분이네요. 좀 더 안전하게 운전했으면 좋겠긴 한데, 예, 하여튼 고마워요. 녹차하고 red bean? 예, 처음 시켜보는 건데 달겠죠? 뭐 달 거예요. 아우, 달아요? Red bean이 팥 아니었어? 팥 맛인 것 같은데 커요? 응, 무지하게 크네. 단팥 아니에요. 그냥 red bean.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우, 낯설어. 쿠션에 담요까지, 헤드폰 이런 거 다 있고. 야, 이런 비행기 진짜 오랜만에 타요? 보통은 아무것도 없는 그런 거 타다가 호강하네요. 이게 경유의 힘이죠. 제가 호치민 이렇게 당일치기 여행한 이유는 그냥 저렴하게 여행하다 보니까 경유를 해서 가는 게 뭐 경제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요. 오늘 하루도 참 길었다. 여하튼 오늘 재밌었네요. 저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여행자 이썬.